자, 이제 단식에 대해서 설명해 줄 테니까 기억 잘해야 돼. 이거는 모르면은 이제 나중에 윈터전 같은 데 나가면 아주 상대방이 또 완전히 뭐 노리과 당해버리니까. 자, 서비스는 경기에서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 보면 하나는 포핸드 서비스가 있고 하나는 백핸드 서비스가 있어. 선수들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지금은 포핸드 서비스는 거의 안 나. 국가대표들은. 초등학교, 중학교는 서비스라. 포핸드 서비스는. 우리도 초등학교 때는 경기 나왔어. 포핸드 서비스는 이거지. 이 상태에서 이게 포핸드 서비스다. 왜 이걸 놓느냐? 배드민턴은 서비스기 때문에 서브가 아니야. 그러니까 서비스를 놓은 사람이 좀 불리해. 공을 띄우니까. 그러니까 이제 높이 멀리 뛰어서 시간을 버는 거야. 시간을 버는 거. 그러면 롱서비스, 지금같이 롱서비스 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상대방이 이제 선수들이라 생각해봐. 니를 갖다 딱 오면 치기 좋지, 공 띄우니까. 드롭 쳤다가 스매싱 쳤다가. 그러면 자, 롱서비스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을 띄우기 때문에 수영장에 쳐야 돼. 이게 기본이야. 이게 기본. 그 다음에 복식은 백핸드 수비를 해. 리프트를 왜? 스매싱이 많이 들어오잖아, 남자들. 그 다음에 백으로 때리면 못 받아. 백은 약하잖아. 포는 세지만은 이제 포는 이제 제끼기가 어려서 그렇지. 그래야 백 쪽이 공략하게 백을 드리블, 복식에서는 딱 목을 뛰면 백 드리블하고 이렇게 수비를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근데 단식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왜? 아, 포가 약해도 전위자가 없잖아. 전위자가. 앞에 전위자가 없어. 그럼 포가 약해도 그냥 이 상태 제끼기가 약해도 그냥 앞에 살짝 놔버리면 돼. 그러면 단식에서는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을 띄우면 이게 수비야, 이게. 이게 수비가 아니고. 그래서 백으로 놓으면, 아, 백으로 그냥 갖다 놓으면 돼. 아무도 없어, 아무도. 뭐 올릴 필요도 없어. 그냥 갖다 놔버리면 돼. 그러니까 단식에서는 스매싱을 잘못 때렸다간 큰 코 다쳐. 왜? 앞에 놔버리면 끝이야. 자, 그러면 이제 니네 포핸드 서비스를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렵단 말이야. 근데 단점이 뭐냐? 포핸드 서비스는 상대방이 깨어피 났을 때 상당히 불리해. 왜냐면, 봐. 공을 띄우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만약에 니네 숏 서비스는 어떻게 놓냐? 숏 서비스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놓아요. 이렇게 놓지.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문제는 뭐냐면 또 상대방이 헤어핀을 했을 때 상당히 문제가 생겨요, 자기한테. 왜 그러냐면 봐봐. 여기서 나는 왼손잡이 왼발을 빼고 이렇게 지면서 놓잖아. 그러면 서비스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서비스가 안 들어갔을 때 상당히 위험해요. 그러니까 포핸드 서비스는 시간을 버는 장점이 있지만은 숏 서비스는 롱 났을 때 상당히 위험해요. 그러면 이제 백핸드 서비스야. 백핸드 서비스는 뭐가 좋냐면, 그러니까 지금은 선수들이 거의 다 여자들도 백핸드 서비스가. 근데 이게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자, 백핸드 서비스를 롱 서비스로 오면 상관이 없어. 롱 서비스로 오면 포핸드 롱 서비스 같이 이게 맞아. 이게 맞는데 숏 서비스를 놨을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숏 서비스를 놨을 때, 봐봐. 백핸드 숏 서비스 놨어. 그럼 앞에 놓으면 나와. 백핸드 숏 서비스를 놨을 때는 앞에 있는 발, 그러니까 나는 왼손잡이 왼발이지. 오른손잡이는 오른발 빼는 게 아니야. 빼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이 상태에서 숏 서비스가 대부분 숏 서비스가 이게 준비자세야. 무슨 알겠지? 그럼 뒤에는 어떻게 하냐? 뒤에가 무서우면 단식 치면 안 돼. 뒤에는 다 거의 올라와. 그러니까 올라오니까 뒤에는 떠서 올라오니까 떠서 올라 있는 시간이 한 1초에서 2초 정도 걸려. 그러니까 앞에 있어서 쓰는 거는 넘어가고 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숏 서비스를 놨을 때는 오른발을 빼면 상대방이 단식을 칠 줄 아는 사람한테 걸려버리면 앞에 헤어핀을 직선 놨다가 그 다음에 크로스로 틀어버렸다가 또 직선 놓지 아까 했지. 오른쪽 했다가 뒤로 쳐버리면 아예 되질 않아. 자, 그 다음에 반식을 했을 때 똑같아. 만약에 클리어를 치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이게 홈포지션에 있는데 딱 상대방이 공이 와서 내가 클리어를 했어. 백핸드를 클리어를 했을 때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는 거야. 러닝 스텝으로 공을 높이 멀리 뛰었을 때 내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치고 나서 이렇게 보다가 넘어오면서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공 치고 나고 무조건 오른쪽 공을 클리어 치고 여기 빨리 와봐야 뭐 쳐놓고 1초 안에 들어왔다. 그럼 1초 동안 여기서 기다려야 돼. 1초 동안 한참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딱 쳤어. 그러면 딱 치고 딱 치고 치고 이제 치고 바로 쳐들어온다. 칠 때문에 딱 도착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야. 왜? 먼저 와서 기다리면 뭐 기다려 반대. 공을 치고 나서 상대방을 이렇게 보면서 겨냥 자세가 딱 나올 때쯤만 들어가면서 스플릿 스텝 딱 하면 공이 딱 치면 거의 맞아, 공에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 이거 이쪽으로 가봐. 자, 내가 스매싱을 때릴 테니까 스매싱을 우리가 올려봐. 올려서 스매싱을 때릴 테니까 앞에다가. 잘 봐. 자, 스매싱을 때려. 다시. 이렇게 가야 돼. 스매싱은 클리어하고 뚫려. 스매싱은 공을 치면 공을 친 다음에 상대방이 치기 전까지 한 2초 정도가 걸려. 2초 정도가 걸리니까 나한테는 2초라는 시간이 있어. 롱서비스보다. 그러니까 러닝 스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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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러닝 스텝 치는 딱 스매싱을 하면 되는데, 스매싱은 때리면 가는데 1초 미만이야. 1초 미만. 딱 치면은 그냥 가. 그러면 상대방이 그냥 갖다 대도 넘어오는데 1초 미만이야. 그러니까 공을 딱 스매싱을 때리고 나서 내가 때린 위치로 들어가면 안 돼. 그건 완전 바보야, 바보. 상대방이 워낙 못 치면은 상관이 없는데 조금 칠 줄 안다? 달려온다? 그럼 보여. 스매싱 세지도 않는다. 그럼 참 끝나. 그러니까 스매싱을 치면은 바로 발을 좌우로 놔야 돼. 거기가 홈 포지션이야. 좌우로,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스매싱을 모든 사람은 스매싱을 치자마자 홈으로 여기서 바꾼 거야. 홈으로. 저 앞에 나보면 어때요? 홈으로, 그거 무서우면 스매싱 때리면 안 돼. 바로 좌우로 놓으면은 공이 딱 맞아. 딱 맞으면 그 공의 방향이 보이냐 말이야. 그때 러닝 스텝으로 나가는 거야. 다시 한번 해봐. 자, 시선을 올리고 다시 한번 치고. 자, 올리고, 땡기. 알겠지? 발을 좌우로 놓는 거야. 그 다음에 드롭은 봐봐. 드롭도 클리어보다 시간이 없어. 드롭은 공이 딱 치면 스매싱보다는 천천히 가는데 이게 드롭을 할 때 상대방이 앞에 나오면 딱 못해. 그 다음에 또 뒤로 아까 우리 헤어핀 이렇게 치면 또 나와버리면 안 돼. 드롭도 마찬가지야. 드롭도 발을 좌우로 놓는데 시간이 스매싱보다 조금 있어. 그러니까 드롭을 만약에 점프해서 쳤다 치면은 약간 러닝 스텝으로 가도 되는데 발은 좌우로 놓고 좌우 병렬에서 홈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효과를 줘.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아까 사이드 쳤을 때 드롭을 쳤으면 이런 식으로 가요. 왜 이렇게 나가느냐? 공의 방향이 지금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좌우 병렬로 이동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배드민턴은 좌우, 발을 좌우로 놓는 자세가 가장 안정적인 자세. 어? 그리고 스플릿 스텝 있죠. 그거는 발을 좌우로 놓는다. 그거는 스플릿이라는 거는 분리하다, 쪼개다, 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발을 좌우로 놓으면서 여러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내가 준비하는 거고, 러닝 스텝은 앞으로 뛰어가든 뒤로 뛰어가든 옆으로 뛰어가든 그거는 공의 방향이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쪽으로 뛰어가는 거야. 그냥 상대방이 공을 치기 전에 뛰어가 버리면 안 돼. 아까 우리 트랩 그러면 딱 저 앞으로 뛰어오니까 그냥 쳐서 끝나버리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봐봐. 이게 들어올 테니까 이렇게 이제 알아. 이렇게 봐봐. 자, 올려놓고. 자, 올려놓고. 그래서 그죠? 알았지? 무슨 말 알겠지?
아, 괜찮아.
그러니까 치고 나서 바보같이 막 달려가면 이제 니네도 좀 보면 본단 말이야. 보지? 그래서 내가 좀 능력만 되면 뒤로 쳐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한 번 해고 났다가 좀 뒤로 쳐버려. 달려오는 거 보고 트릭을 할 게 아니라 뒤로 쳐버리면 역동작이 걸려. 배드민턴은 역동작, 뭐 싸우는 말 역동작이 걸리면은 그 공을 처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거야. 내가 공을 치고 나서 상대방이 공을 치려고 할 때는 일시적으로 정지를 하면서 일시적으로 정지하는 위치, 일시적으로 정지한다는 건 완전히 멈춰버리지 말라는 거지. 다시 나가주고 일시적으로 정지하면서 거기서 좌우 병렬로 거기가 홈 포지션이야. 임시 기지. 그리고 거기서 상대 보면서 그 공이 방향이 정해지면 그쪽 방향으로 러닝 스텝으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이제 단식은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니까 니네 만약에 그러게 되면 이제 국민체조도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그 경북은 단단 복단인가 그래야 돼요. 그런데 그 충북 같은 경우는 복식을 하는데, 복식을 30개를 다 하는데, 경북 같은 경우는 단단복 단인가 그렇게 해요. 그래서 단식을 쳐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실습을 할 거니까. 무슨 말 알겠니? 자, 잘했어. 자, 이제 정리하고 이제 정리.
고맙습니다. 몰라, 계속 거기서.
어?
거기서.
안 껐어.
일자로.